네, 안녕하세요. 매직트릭의 최고기입니다. 자, 오늘 마술은요, 도구로도 있는 마술을 한번 도구 없이 사용해보는 그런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카드에는 역시 오늘 아무 이상 없는 카드고요. 그쵸? 확인해 주시죠. 아무 이상 없죠? 아무 이상 없습니다. 빨간색, 검은색, 빨간색, 검은색 카드가 있고요. 총 54장의 카드입니다. 자, 카드 한 장 골라주시고 카메라에 보여주시겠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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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안 고르시네요.
둘.
자, 카메라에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카드를, 자, 스톱 해주시겠어요? 스톱!
스톱.
자, 안에 넣어주세요. 자, 카드를 안에 넣었습니다. 자, 카드를 다시 썼고요. 자, 카드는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자, 손에는 아무 이상 없고요. 잘 보시길 바랍니다. 자, 카드가 올라옵니다.
오.
놀랍게도 중간에서 카드가 올라오는데 선택하신 5 클럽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카드 마술 오늘 오랜만에 했는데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냥 손짓만 했는데 카드가 중간에서 쭉 올라오다니 엄청 놀랍지 않습니까?
사기꾼.
<laughs> 마술사는 사기꾼이라뇨. 사기입니다. 사실 마술은 사람을 즐겁게 하는 기술이라고 사기입니다.
무속인? 네.
아, 진짜예요, 여러분들. 하여튼 이 사기를, 사람을 즐겁게 하는 기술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중간에서 나왔고 이런 도구 없이 손짓만으로 카드를 올라오게 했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카드를 맨 위로 올리게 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자, 상대방이 이렇게 고르라고 하서는 뭐야? 자, 상대방 고르라고 합니다. 자, 카드를 고르고 이 카드는 A 하트란 카드입니다. 그렇죠? A 하트란 카드입니다. A 하트를 중간에 넣으라고 합니다. 자, 스톱 해주시겠어요?
스톱.
스톱 하라고 할 때 안에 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던 브레이크란 기술을 걸고, 네, 겁니다. 브레이크라는 기술을. 그리고 나서 오른손으로 쥔 다음에 컷을 한번 하고 두 번째 돌리면서 맨 위로 올라오게 합니다. 뭐 어떤 컷이든 상관없이 맨 위로만 올라오게 하면 여러분들 상관없습니다. 뭐 제가 알려드렸던 기술로 맨 위에 올려놓고 뭐 false cut을 하고 뭐 이렇게 섞는 척을 하면서, 네, 어떻게든지 맨 위에 올라와 있으면 된다는 거죠. 그쵸? 자, 그리고 상대방한테 보여줄 때 카드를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앞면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뒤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맨 뒤에서 올라오게 하지 말고 정말 가운데서 이렇게 올라왔다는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카드 방향을 약간 이런 식으로 사다리꼴 모양으로 둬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죠. 네, 그러면은 가운데서 정말 올라온 느낌이 들 거예요. 쭉. 그렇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올라오게 했냐? 자, 관객한테 보여줄 때는, 자, 첫 번째, 자, 올라옵니다. 쭉. 실패했어요. 자, 쭉, 쭉 올라오는 거죠. 바로 비밀은 이 새끼손가락에 있습니다. 자, 아주 자연스럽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A 하트가 어떻게 바로 자연스럽게 올라오나. 자, 기를 모읍니다. 자, 기를 모으는 척 해주고, 자, 올라옵니다. 아, 올라오지 않네요. 다시 한 번 더. 아, 올라옵니다. 아, 기가 부족했어요. 자, 한 번 더. 자, 이럴 때 새끼손가락을 피면서 하지 말고 여기에 도착했을 때 새끼손가락을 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앞에서는 안 보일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대로 올려주시면은, 쑥 올려주시면은 정말 놀랍게도 중간에서 나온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하지만 새끼손가락은 어떻게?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 올라오네요. 이렇게 안 올라오네요. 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러면은 상대방은 절대 새끼손가락을 볼 수 없고 정말로 위에서 올라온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슛! 핫! 선택하신 A 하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넥스트 최고기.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